일본 화장품 추천 소개할게요. 먼저 캔메이크 마시멜로 파우더는 지성에게 좋은데요. 뽀송하고 지속력이 좋고 요철이 없어요. 스핀 파우더는 건성에게 좋고 마찬가지로 지속력도 굉장히 좋으며 뽀송하고 요철 부각 없어요. 세잔느 메이크업 베이스는 처음에는 물처럼 줄줄 흐르지만 곧 매트해지고 피부가 아주 쫀쫀해져서 파데나 쿠션이 굉장히 잘 먹어요. 캔메이크 모치프루 모모는 토끼 혀로 굉장히 유명한 틴트이며 일본 립 제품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서 아무거나 사도 다 질이 좋더라고요. 섀도우 팔레트는 원종요 팔레트 완전 강추하는데요. 색이 은은하게 너무 예뻐요. 지속력도 좋고 컬러가 고급스럽거든요. 캔메이크 플럼프크 코디 아이즈는 애교살에 굉장히 예뻐요. 외출 시 눈화장 수정할 때 쓱쓱 발라주면 새로 한 화장 같아요. 헤어픽서 미스트도 굉장히 좋은데 프리마 비스타 파운데이션 지성에게 굉장히 좋아요. 매트 파데인데 아침에 바르면 저녁까지 그대로 있어요. 저 노란색 립밤 굉장히 싸고 좋으니까 보면 사도 좋을 것 같고요. 일본은 파우더를 굉장히 잘 만드니까 케이트 파우더도 보이면 사도 좋을 것 같아요. 원정유 섀도우 진짜 바르면 이쁘고요. 이거는 주시 무펄하라, 펄하라, 습식하라인데요. 다 좋아요. 미백 치약도 추천해요. 넘버원 추천은 픽서인데요. 이 가격에 이런 품질의 픽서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서 저는 계속 쟁이고 써요. 이 노랑 립밤 진짜 싸니까 꼭 쟁이세요. 지성분들 이 파데 한번 꼭 써보세요. 저는 건성이지만 너무 좋아서 샀거든요. 그리고 투탑 추천 제품은 이 모공 프라이머인데요. 진짜 모공 지우개예요. 제가 한국 다이소도 좋다고 해서 써봤는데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아요. 무뉴토와 에프씨알엘 하라는 가성비로 매우 좋아서 비싼 하라가 부담스러울 때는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실제로 이뻐요. 마스카라는 캔메이크 메탈록 마스카라가 일본 제품 중에선 유명한데 솔직히 세잔느가 더 좋고 세잔느보다는 주디돌이 훨씬 좋아요. 진짜 발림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주디돌로 완전 강추요. 저는 몇 개나 쟁였거든요. 쉐딩은 세잔느 쉐딩과 주디돌 쉐딩이 좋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아요. 주디돌 무펄 하라는 너무 좋아서 제가 하나 쓰고 두 개를 더 사다 놓을 정도로 좋아요.